깔끔한 느낌이잖아. 깔끔하게 있는 위에는 또 오버로 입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훨씬 더 좋아요. 그래, 안녕 안녕. 저도 같은 공칠인데 평가 좀요. 난 공칠 학번인데. 자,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쩡대님. 저는 카페에서 활동 중인 중학교 삼 학년 남학생입니다. 옛날부터 에스엔에스 찾아보면서 패션 공부했는데 어쩌다 보니 꿈도 패션 쪽으로 끌리더라고요. 꿈이 패션 쪽이어서 무슨 말이라도 좋으니까 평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같은 공칠인데 평가 좀요. 난 공칠 학번인데? 어, <laughs> 맞아? 나는 공칠 학번인데 넌 잘못된 것 같은데. 하여튼 백칠십구에 육십일 킬로그램. 난 공칠 학번인데, 아, 너 같은 공칠이긴 하네. 넌 공칠 년생, 형은 공칠, 공칠 학번, 이 새끼야. 형 스무 살 때 태어났구만! 아, 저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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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 그 패션 피드백을 공칠을 하고 있을 때, 그때 왔었대요. 어쩔 티비 너만 알잖아. 형은 모르지, 마. 알겠어요. 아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학교 삼 학년인 친구예요. 야, 일단은 역시 중학생이다 보니까는 조금 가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순리예요. 스트리트하게 입어줬네요. 스트리트하면서 약간 techwear적인 느낌이 좀 드는 소재들이 많죠. 요렇게 전체적으로 all black에 이제 빨간 색깔 신발로 포인트를 줬는데 너무 앤트맨 시선이야. 개미 시선에서 좀 찍지 마, 친구야. 아, 그래도 뒤에 저 공사하는 저기 찜질방 사우나 공사하는 요거랑 컬러 매치가 좋았네요. 같은 레드 포인트를 줌으로써 전체적인 사진의 컬러를 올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. 예. 음. 아, 여기 그, 그만 좀 찍었으면 좋겠어요. 여기 거기 아니야. 강남역에 있는 거 거기 아닙니까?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아요. 예, 나쁘진 않습니다. So so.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컬러감은 좋았다. 음, 근데 좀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한 느낌, 뭐 가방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쉬웠다. 요 정도고요. 다음 사진은 이제 그냥 자기는 쌈멸치다, 국물용 멸치다, 국물 우러내는 멸치라는 걸 티를 내게끔 하고 다녔죠. 거의 이 정도면은 거의 날개에 아가미를 단 것 같은 느낌의 반팔티거든요. 반팔티가 너무 커요. 이렇게 오버한 반팔티를 입으면 빼가지고 청바지를 이게 또 오버하게 해서 밑에도 와이드 팬츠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좀 조거 팬츠 이런 식으로 좀 맞춰 가야 되는데 너무 지금 상의에 비해서 하의를 너무 깔끔하게 빼려고 했다, 그런 느낌이에요. 야, 이 정도면은 거의 뭐 할머니가 강제로 어, 우리 손주, 손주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똥 쌌어요 하고 이게 막 집어넣은 듯한, 이게 요거를 조금 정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너무 막 무지막지하게 들어갔잖아요. 미-, 봐봐, 밑에는 너무 깔끔한 느낌이잖아. 깔끔하게 있는데 위에는 또 오버로 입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좀 언밸런스가 안 맞아요. 상의랑 하의랑 안 맞기 때문에 좀 스트리트 무드로 또 같이 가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와, 신발 봐봐. 바지랑 신발을 좀 사요, 친구야. 이 개놈 새끼야. 그냥 바지랑 신발만 계속 똑같은 거라고 위에만 바꿔주면 안 돼. 어느 정도는 지금 본인이 스트리트을 많이 입으니까 뭐 기본적인 조거 팬츠 같은 거 같이 가주면은 훨씬 더 좋아요. 근데 그래, 안녕 안녕. 자, 자카 자라키 자라카인가 자라키인가 이 새끼야. 그 그만 인사해. 형 지금 이거 봐주고 있잖아요. 알겠어요. 안녕하세요. 그래요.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요. 아 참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이 같이 봅시다. 이분이 해줘야 돼요 지금. 자, 신발이랑 바지를 좀 샀으면 좋겠다. 봐봐, 모든 지금 신발이랑 푸마 신발이네. 이거는 뭔가 신발 두 개 바지 두 개 돌려 입으면서 상의만 입는 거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바지를 좀 사줘야 되지 않나. 전체적으로 볼 때 캐주얼하고 스트리트을 입는 것 같거든요, 친구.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본인은 본인의 뼈대 자체가 물론 말랐기 때문에 뭘 입어도 괜찮겠지만은 스트리트으로 입을 때는 위아래의 어떤 실루엣 자체를 좀 같이 가져가야 돼, 맞춰서. 근데 너무 위에는 진짜 막 이런데 밑에는 너무 댄디한 이런 느낌이라고요. 깔끔한 느낌? 그래서 좀 옷을 좀 더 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까 청바지에 신발을 많이 신을 거면 후드티나 맨투맨 딱 맞는 거 본인한테 그런 느낌으로 상의는 좀 약간 사이즈가 딱 맞는 걸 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다음 친구. 현재는 군인이고 예전에 옷가게에서 일할 때 찍어뒀던 사진이에요.
현재는 군인이고 예전에 옷가게에서 일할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.
<laughs> 아니 뭐 반복을 해서 말했어. 군대, 아, 군인들, 군인들 요즘 내 거 왜 이렇게 많이 보지? 스물세 살 백칠십에 오십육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약간 짭티 정도 느낌이 나네요. 여기서 좀 아쉬웠던 거는 맨투맨 사이즈가 너무 오버했다. 이게 좀 아쉽네. 어, 이 블로퍼를 신고 이렇게 사이드가 벌어진 슬랙스를 신었으면은 조금 더 셔츠 하나만 입었어도, 그죠? 아니 셔츠 맨투맨 말고 블레이저 입었으면 훨씬 괜찮았을 텐데, 그죠? 좀 아쉽네요. Oh my god damn, what the fuck that? 야, 이게 뭐냐? 어? 이게 무슨 혼종이야? 아, 너무 이상하다. 이거는. 이거는 뭐 어떠한 목적이 없어. 뭐 전체적으로 뭐가 안 맞는데. 볼게요. 아, 다 구겨졌다. 다 구겨졌어 그냥. 아, 뭐야, 버켄을 왜 신어 여기다가. 이 개놈 새끼야 그냥. 야, 이 새끼가 뭐 하는 거야? 아니 지금 뭐냐? 아니 얼굴은 조그맣고 잘생긴 것 같은데, 아니 목 다 늘어난 반팔티에 거의 뭐 똥 닦고도 될 만큼 구겨진 트렌치코트에다가 아빠 드르륵 벨트 같은 느낌의 벨트, 챔피언 양말에 버켄. 야, 이게 뭐 하는 건지? 왜 이래 이 새끼야. 뭐 하는 거야 지금? 왜 그러지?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아, 그나마 어, 그나마 이거는 그래도, 그죠 여러분들? 그나마 이거는 그래도 좀 맞아요. 그나마 낫네요. 그나마 흰 티인데, 아 이게 셔츠가 좀 크롭이긴 한데 뭐 그나마 음 그나마 이건 그나마 나은데 이것도 솔직히 위에 댕강 잘린 게 이게 좀 안 맞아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걸 표현하고 싶은지 모르겠어. 그래, 그나마 이런 식 본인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무드를 맞춰서 입어야 돼. 스트리트이 약간 스트리트 나게끔 다 비슷하게끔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데, 근데 이것도 그냥 아예 블랙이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아쉽네. 아, 야, 이건 아니야. 어, 진짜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굉장히 느끼해요. 이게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수도 있는데 사실상 지금 저 밑에 블로퍼 자체의 어떤 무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 맞거든요. 물론 뭐 트위드 느낌 자체가 좀 feminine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럴 수 있긴 한데, 그러니까 나쁘지는 않다만 저 여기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요. 여기가 이 발목, 발목 자르면 괜찮아. 이렇게 보면 그냥 나쁘지 않잖아요. 물론 이제 안에 목걸이가 좀 too much스럽긴 한데 그래도 봐봐, 발목 잘라서 보면 나쁘지 않아요. 그나마 그래도 all black에 자켓 포인트로 입은 거잖아. 그 발목 자르면 괜찮은데 발목이 보이는 순간 갑자기 느끼해져 버리거든요. 이, 이 부분이 본인을 느끼하게 만드는 거라서 여기를 좀 깔끔하게, 차라리 그냥 이, 이렇게 갈라진 거 말고 그냥 기본 슬랙스에다가 첼시 부츠 같은 걸 하나 신어서 본인의 키를 좀 더 높이게 한다든지 쉐입이 좀 얇은 걸로 그런 느낌으로 해서 훨씬 낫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봐요. 아, 끝났네. 그 본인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뭔가 막 믹스 매치, 아, 군인이라며. 이 군대가 전이고 지금 군인이라며. 그러면은 군대 갔다 와서 보자. 내가 백날 얘기하면 너 휴가 나와서 고친다고 한대. 군인은 군인이야. 어, 어쩔 수 없어. 이거 그러면 너 지금 군인이니까 군대 갔다 와서 보자. 한 달 뒤 전역이야. 그럼 한 달 뒤에, 한 달 뒤에 보자. 군인이니까 몸 건강히, 아프지 말고 몸 건강히. 알겠지? 음. 군인은 안 된다가 아니라 내가 나도 군인이어봤잖아. 이게 내가 군인일 때 휴가 나오거나 이랬을 때 옷을 입잖아? 그럼 나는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하는데, 물론 잘 입는 친구들도 있지만 근데 저 제가 군인일 때는 좀 뭔가 이 시대에 약간 뒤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어가지고 뭘 해도 뭔가 좀 그랬는데, 하여튼 뭐 친구 하여튼 몸 건강히 전역 잘하고요. 전역하고 한번 또 보내줘요. 알겠죠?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.